안녕하세요. 이제 저희는 독서실인데요. 이제 타임랩스 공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화이팅! 화이팅! 안녕하세요. 권퉁이와 예, 저희는 저희가 오늘 공부를 해봤는데요.
민실입니다.
어, 집중이 좀 되지 않았지만 예, 그래도 나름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. 오늘 무슨 공부하셨어요?
저요? 그냥 과학이랑 수학? 아니, 국어도 했네요.
아, 예, 저는 이제 그 방학 숙제하고 뭐 국어 모의고사 풀고 예, 수학 공부를 좀 했습니다. 예, 네.
근데 권승 씨 얼굴이 좀 크게 나오네요.
여기. 예, 이제 어, 지금 지금 시간이 어, 아홉 시 십육 분이기 때문에 저희 이제 좀 휴식을 취할까 합니다. 네, 저희는 좀 이제 휴식을 취하러 가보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.
안녕.
또! 또! 아, 잠깐만, 잠깐만.
안녕하세요. 권퉁이와
아, 뭐하는?